자, 6개의 수 0, 1, 2, 3, 4, 5 중에서 중복을 허용하여, 자, 중복을 허용하여예요. 자연수를 만들려고 할 때 한 자리 자연수부터 세 자리 자연수까지 총 몇 개 있냐라고 물어봤습니다. 자, 한 자리 만들어 볼게요. 한 자리 자연수는 0이 못 오니까 1에서부터 5까지가 올 수 있죠. 5가지. 자, 두 자리 만들어 볼게요. 두 자리는 맨 앞에 0을 제외한 5가지, 그 다음에 0을 포함한, 여긴 0이 와도 되니까 0을 포함한 6가지. 왜 6가지예요? 중복 허용이잖아요. 그치? 그러니까 10의 자리에 쓴 숫자를 또 쓰는 게 가능해요. 그래서 5 곱하기 6 해서 30가지. 자, 세 자리 만들어 볼게요. 자, 세 자리는 자, 맨 앞에 0을 제외하고 와야 되니까 5, 그 뒤에 0 포함해서 중복 허용이니까 6, 6, 5 곱하기 6 곱하기 6이니까요. 180가지. 자, 다 더해 주시면 215가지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4번 되겠죠.